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8th of July 2025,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Netflix, 오픈도어 테크놀로지 and 에이비엘 바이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가 일단은 토요일 새벽에 0.02% 떨어졌고 애프터마켓은 0.04% 올라갔는데 최근 좀 조정 중입니다. 그동안 실적도 좋고 미래 성장 동력이 약간 회의를 품은 사람도 있었는데 실적으로 이제 증명해냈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넷플릭스가 미래 성장 동력이 굳건하다는 걸 보여주면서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올라서 조금 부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조정 및 횡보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픈도어 테크놀로지가 좀 갑자기 5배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1불 밑에서 계속 0.6불에서 0.8불 왔다 갔다 하다가 6월 26일 날 0.51불까지 최고로 많이 떨어졌었는데 갑자기 이제 한 3.3불, 3.4불 이렇게까지 5배까지 급등을 했다가 지금은 살짝 조정받아서 2.54불 여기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에릭 잭슨이라고 이제 헤지펀드 대표인데 이게 이제 중고차 플랫폼 카바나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이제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게 다시 살아날 것으로 예측을 했는가 봐요. 그래서 그 이후에 카바나가 1000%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오픈도어 테크놀로지가 그거하고 굉장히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그동안 뭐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서 부동산, 이 오픈도어 테크놀로지가 이제 부동산을 이제 매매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을 이제 산 다음에 그걸 싹 수리하고 다시 이제 판매하고 이러는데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이것들이 잘 안 됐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경쟁사가 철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3분기부터 흑자로 돌아설 예정이고 그 다음에 경기가 조금씩 나아지고 있으면서 오픈도어 테크놀로지가 좀 다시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붙었었는데 이제 에릭 잭슨이 이런 예측을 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개인 투자자들 매수세까지 붙어서 주문량이 보통보다 7배가 갑자기 늘어났다 그래요. 그러면 갑자기 손실이 늘어날 수 있으니까 공매도도 이제 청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숏 스퀴즈가 발생이 되면서 이렇게 이제 급등을 했었는데 어찌됐든 오픈도어 테크놀로지 앞으로 꾸준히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가 금요일 날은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5.42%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에서 하락폭을 조금 축소해서 4.85% 떨어졌는데 최근에 좀 많이 올랐죠. 그랬다가 살짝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고, 28일 날 오늘이죠. 이제 간담회를 하는데 4조 1천억 GSK에 이제 4조 1천억 기술 수출을 하면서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켰었는데 3개월 만에 다시 이제 간담회를 한다는 게 뭔가 굉장히 자신감이 있다는 거죠. 그 고객들하고 투자자들한테 알려줄 게 많다는 얘기인데, BBB 셔틀 그랩바디 B, 이게 이제 뇌에 어떤 물질을 전달하는데 뇌는 굉장히 강력하게 방어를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좀 뇌에 침투할 수 있는, 그래서 약도 침투할 수 있는 그런 약인데, 요거하고 그 다음에 ADC 항암제 그랩바디 T가 있고요. 이게 이제 이중항체죠. 그 다음에 그 그랩바디 T 중에서 ADC죠. 여기서 가장 빠른 게 ABL 111인데 이거 임상 1B 임상 데이터, 이게 이제 유럽 종양협회 소화기암 학술대회에서 일부 발표됐었는데 요거가 아마 뭐 상당히 좀 그 결과가 좋은가 봐요. 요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랩바디 B 담도암 치료제 ABL001, 그 다음에 이중항체, 이것이 앞으로 개발 일정을 같이 공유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찌됐든 이렇게 적극적으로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 이것을 투자자들한테 적극적으로 알리고 이러다 보면 주가가 뭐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이제 재난지원금이 이제 뿌려지고 이제 좀 쓰고 있는데요. 요걸 계기로 하여튼 소상공인이 좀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좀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가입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 아, 그리고 오늘의 영어 표현은 지금 계속 고고하고 있죠. We probably have top quarter, several tough quarters. 요거 지금 이제 그 일론 머스크가 했던 그 문장 계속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